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요즘 경기가 상당히 안 좋잖아요.
네.
경기 중에서도 부동산 경기도 정말 최악인데
음,
뭔가 좀 매매가 잘 될 수 있는, 그러니까 매매에 도움이 되는 비방법이나 이런 게 있다면 한번 공개해 주시면 시청자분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음. 매매요?
네,
아, 매매 참 어렵죠.
그렇죠.
안 팔리죠.
내놔도 안 팔리니까요.
음,
막 당장 돈 나갈 일이 있어서 팔려고 하는데 안 팔리면 이 파는 사람 입장에서 진짜 답답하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손해를 보고 팔려고 하는데도 안 팔리니까.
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, 하나의 방법은 우리가 남이 잘 사는 사람 있잖아요.
네.
잘 사는 사람, 예를 들어서 10,000원을 받든 5만 원을 받든 1,000원을 받든 돈을 받아요.
네.
그 사람 갖고 있는 돈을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여러분이 집 주소, 뭐 터 주소, 매매지의 이름을 쭉 써요.
돈에다가?
네.
네.
밑에다가 매매를 써요. 그리고 그거를 꽃가를 접어요. 우리가 이제 꽃갈 알죠?
네.
꽃갈을 접어서 그거를 원래는 내기퉁이, 쉽게 얘기해서 뭐 사방이면 사방의 내기퉁이에다가 두면 제일 좋고, 만약에 그게 좀 그게 보이는 그러면은 하얀 종이를 한번 감아서 양쪽에 뭐 예를 들어 다 뚫려 있는 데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런 데는 그거를 안 보이는 데다가 바닥에다가 이렇게 붙이든지. 그래서 원래는 내기퉁이 제일 좋고, 아니면 하나밖에 못 구했다 그러면은 들어온 입구 쪽이라든지 하시면 제일 효과적이고, 그리고 여러분들도 하나는 내가 매매가 안 될 때는 부동산을 바꿔보세요.
아, 다른 부동산으로 중개사를 받거나.
이름을 뭐 요즘에 인터넷에서 똑같아요 하는데 그래도 한번 운기가 바뀌어요.
아, 부동산, 그러니까 등록되는 부동산을 바꾸는 것만으로도.
뭐 예를 들어서 뭐 철수 부동산, 영희 부동산이잖아요. 예를 들어 그러면 철수 영희 말고 예를 들어서 뭐 이라든지 이런 다른 부동산 이름을 따로 내면은 여러분들이 더, 그리고 내가 방향을 봤을 때 집에서 그러니까 해가 들어오는 방향, 동쪽으로 되는 방향으로 부동산에다 이름을 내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고, 매매 비방을 보게 되면.
네. 뭐 맹구 부동산 이런 데로. 네. 네.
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뭐 까치 <laughs>
까치? 그 새 까치요?
집에다가 그리고 그건 연애 비방도 마찬가지예요.
네. 네.
지나갔더니 새 재회라도 인연이 올라가는 비방 하나가 까치 지붕 안에다가 까치에다 그 돈을 넣어놓으면 요즘 까치집 구하기 힘들지? 저기 올라가 철조망 있지? 가다가 <laughs> 올라가다 죽겠지?
네, 그 잘못하면 떨어지면은, 네.
옛날 비방법.
아, 옛날에 그렇게도 했어요.
새로운 사람이 소식이 들어오더는 강남에 갔던 사람이 연락이 오게 하려면은 새 집이나 이런 데다가 뭐 까치집이라든지 갖다가 올려놓으면은 까치가 물어온다는 옛날에 우리가 풍습이 있어요.
아,
근데 내가 해본 거는 그 까치 풍습은 잘 모르겠고, 그건 내가 이제 들었던 부분이고, 근데 그 비방이 잘 맥히고 잘 풀리는 비방법.
네. 네. 그러면 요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좀 매매가 되게 됐어요.
네.
그러면은 비방의 효과도 분명히 있다고 봐야 되는 거겠죠.
그럼요.
막 1년 동안 안 팔리는 것들 이런 것들 경우에.
그러게 조금 뭐 그래도 팔렸어요. 뭐 전부로서 내가 한번 해보세요 했는데 선생님, 근데 그게 팔리는 운에 해야 돼요. 팔릴 수 있는 운이 들어올 때 있죠.
네.
그때 그걸 해야 훨씬 효과적이에요. 운이 없는데 아무리 해볼 때는 벽창호예요. 벽창호란 말 알아요?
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그냥 창호지.
그러니까 아무리 벽을 내가 뚫으려고 벽창을 뚫을 수가 없다고.
그냥 막혀 있는 거니까.
지금은 운이 열릴 때 해야 비방도 맥히는 거지.
네.
그리고 구슬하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그리고 풀이라는 게 안 되는 걸, 근데 어떤 예방을 치는 거잖아. 되게 해달라고. 근데 그럴 땐 내가 될 때 그걸 해야. 어디서 저는 봤어. 근데 보통 간 데마다 5월에 팔리고 봄에 팔리고 봄 때쯤 뭐 물어봤는데 가을에 팔리나 가을 때쯤. 무조건 한다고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고 그 운이 들어올 때 같이 그게 같이 접목이 되면 우리가 서울에 떡 치면 딱 맞는 것처럼. 그걸 우리가 하는 거지.
그러면 만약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매매가 좀 걱정이신 분들은 이 비방을 해보는 거는 상관이 없겠지만 본인이 팔 운인지, 그러니까 이게 정리가 되는 운인지 아닌지를 좀 보고 하면 더 좋겠네요.
응. 응. 응.
알겠습니다. 그 보는 건 선생님 또 전문가시잖아요.
매매 운이야 이런 거 보는 건 보는 거지. 근데 우리가 들어온 운이 언제냐에 따라서, 근데 그렇다고 100% 다 나가는 건 아닌데, 그래도 그게 쉽게 얘기해서 빨리 그때쯤 나가면 훨씬 더 효과적이고, 뭐 10개 정도면 한 내가 한 서너 개 정도?
네. 네.
그렇게 예방 한번 해보세요 했는데 그게 잘 된 케이스가 몇 번 있어서 그분들이 뭐 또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인사 온 적도 있고, 뭐 전화 온 적도 있고, 그런 것처럼 그 들어오는 운은 있어요.
알겠습니다. 네, 요게 정리가 안 되면, 그러니까 집도 그렇고, 그러니까 모든 물건이 이거 당장 정리하고 싶은데 정리가 안 되면 굉장히 스트레스.
음, 음, 음. 가위금 치는 거 말고, 맨날 여러분들 잘하는 가위금 치는 거 말고, 그러니까 운도 돈을 잘 버는 재물을 부르면서 운을 가지고 가는 그런 게 있어요.
네. 이런 것도 상관없나요? 근데 돈을 받아내야 되는 게.
어떤 보살님 우리 집에 어떤 보살님 우리 집에서 옆집 훔쳐간 분도 있어. 기억나지?
<laughs> 네. 네.
응,
어쨌든 이걸 좀 받아내기가 좀 상당히 그것도 일이긴 한데,
응, 응, 어,
돈 보내줄게 현금 좀 줘, 이거는 해당 안 되는 거죠?
어,
그냥 진짜 받아야 되는 거죠?
응. 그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지.
알겠습니다. 1,000원짜리도 상관없나요?
어, 예.
그냥 돈이기만 하면 돼요?
어. 동전 말고요. 동전은 살치거나 우리가 안정 거둘 때 동전을 예방하는 거고, 지폐가 들어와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그 지폐로 예방을 하는 거예요.
네. 1,000원, 5,000원, 10,000원, 50,000원, 어쨌든 지폐로 지금 말씀해주신 비방법을 하면 효과가 좀 있다는 거, 이렇게 정리해요.
어, 응, 응. 웬만하면 그냥 받는 게 더 좋아요. 사는 것보다. 그 사람 운을 좀 내가 땡기는 거니까.
그리고 본인의 어떤 매매가, 그러니까 팔리는 시점을 정확하게 좀 알고 싶다면 그래도 선생님께 방문을 해서 상담을 해보는 게 훨씬 더 자세하고 효과적이겠죠.
효과적입니다.
네.